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새해 첫 주일을 맞아 저희를 하나님 아버지 앞에 모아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지금 이 시간 저희를 위하여 여기에 계심을 믿사오며 저희를 위하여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그리고 영원히 여기에 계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지나온 날들을 되돌아볼 때에 여전히 이곳에 저희와 함께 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 말없이 동행하시며 저희를 지켜주시고 계셨음을 고백합니다. 새 날을 맞아 벅찬 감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지만 여전히 저희의 심령이 성결하지 못함을 고백합니다. 이제껏 성결한 삶을 살기에 게을렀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깨끗한 심령으로 주님의 영광을 대할 수 있도록 정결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올해는 늘 성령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마음으로 거듭나는 한 해가 되게 하시고 저희들뿐 아니라 진실로 하나님을 섬기는 이 나라 모든 백성이 겸손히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한 해가 되게 하시옵소서. 또한 이 땅이 주님의 뜻 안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주님의 공의를 나타내는 일꾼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저희를 죄에서 해방시키신 주님의 사랑을 온 누리에 전하도록 저희에게 사도의 일을 허락하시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의 길이 진리와 생명의 길임을 고백하고 확신합니다. 주님, 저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새롭게 성장하고 승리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난날 교회와 이웃을 위하여 기도하지 못한 것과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에 게을렀던 잘못들을 다시는 범하지 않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해에는 저희 교회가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에 힘씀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저희의 모든 것들로 전도에 열심을 내고 주님 안에서 은혜로운 성도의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해를 맞이하여서 교회 새로운 일꾼들이 뽑혔습니다. 임명된 모든 일꾼들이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하게 하시고 주님의 희생사역이 있었기에 일꾼으로 부름받게 된 것을 항상 생각하여 교만과 나태함으로 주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없도록 언행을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애쓰시는 목사님과 모든 교역자분들을 성령으로 붙드시사 양 무리들을 보살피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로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온전히 순종함으로 세상에 빛을 비추는 등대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기 원합니다. 저희에게 새 날을 열어주시고 올해의 첫걸음을 주님께로 인도하게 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를 항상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